네, 오늘 이제 타입스크립트 강좌 2회차인데요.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타입스크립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공포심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맛보기 강좌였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lecture 폴더에서 계속 그 강좌 내용은 이어질 거예요. 지난 시간에 구구단을 했다면 이번에는 숫자 야구를 하면서 타입 시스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볼게요. 아이고, 잘못했다. 여기 lecture ts 이거 지우시면 되고요. lecture ts lecture html도 지우시고 코드를 어디서 복사해 오시냐면 여기 ts lecture, GitHub ts lecture에서 number baseball 그리고 number baseball.html 이 html 코드를 복사해 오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lecture.ts로 바꾸시고, 예, HTML은 별로 안 중요하니까 제가 그대로 쓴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lecture ts를 작성하기 앞서서 오늘은 이제 tsconfig.json 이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js 파일이랑 타입스크립트 파일 동시에 띄우면 에러 나는 거 그거 보셨을 텐데요. 네. js 파일이랑 ts 파일 동시에 띄우면 ts 파일에서 에러가 났었거든요. 그거 이유가 바로 이 tsconfig.json이 없어서 그래요. 이게 이제 타입스크립트에 대한 설정, 타입스크립트가 라이브러리라 그랬었죠. 타입스크립트 언어를 자바스크립트로 컴파일해주는 라이브러리인데 그 라이브러리에 대한 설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설정이 엄청 중요하기는 해요. 이 설정 목록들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공식 문서를 항상 참조하시는 게 좋고요. tsconfig.json 하면 뭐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일단은 좀 많잖아요. 뭔가 많아서 제가 주요한 것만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중요한 것들만. 네, 여기 보시면 사실 여기 description에서 지금 채팅창이 조금 가려지지만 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설명은 나와 있고, 이거 한글로 막 이렇게 번역을 하면 한글로 이렇게 번역이 돼요. 설정되면. 그래서 한글 번역도 이렇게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채팅창에 가려진 부분요. 근데 설정들이 너무 많아서 제 강좌의 역할은 이제 자주 쓰는 설정들 골라드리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allow js 이거를 하면 이제 ts 말고 js 파일도 컴파일이 돼요. 아니, js 파일은 컴파일 해봤자 어차피 js인데 왜 컴파일을 하냐 하면 같은 js 파일도 예, 버전들이 나눠져 있거든요. 자바스크립트의 버전들이 나눠져 있어서 예, 더 옛날 버전으로 바꿔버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타입스크립트 프로젝트에서 JS 파일은 허용을 안 해요. 예, 이 JS 파일 허용 안 하고 TS 파일들만 허용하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나는 기존의 자바스크립트 프로젝트를 타입스크립트로 바꾸고 싶다. 예, 그런 경우가 있죠.
보통 대부분 다 타입스크립트 접하시는 분들이 타입스크립트 먼저 하시는 게 아니라 자바스크립트 하다가 타입스크립트로 넘어오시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 하다가 조금씩 타입스크립트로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1만 개라고 쳐봐요. 1만 개면 엄청 많아 보이지만 파일 1만 개 정도 되는 거 조금만 규모 있는 기업이면 파일 1만 개 금방 되거든요. 그 1만 개 파일을 만약에 이 allow.js라는 옵션이 없었다면 그 1만 개 파일을 타입스크립트로 다 바꿀 때까지 다음 배포를 못 해요. 예, 왜냐면 타입스크립트가 아니라서 에러가 나기 때문에. 그럴 때는 allow.js 옵션을 true로 만들어주면 여기 이 tsconfig.json 만들어서 예, 이 폴더 내 tsconfig.json 만들고요. 이게 뭐 allow.js를 true로 하면 이제 점차적인, 점진적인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1만 개 파일 중에 오늘은 뭐 한 100개 정도만 TS로 바꿔서 잘 돌아가나 테스트 해보고 예, 잘 돌아간다. 그때 이제 나머지 뭐 100개씩 더해서 뭐 100일에 걸쳐서 다 TS로 전환한다든가 하는 점진적인 업그레이드를 할 때 이 allow js 옵션을 쓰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예, 이건 프로젝트별로 좀 특이한 경우에만 쓰이기 때문에 예, 넘어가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거 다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base URL은 경로 문제 생길 때 주로 기본 경로 정하는 옵션이고요. base URL. Build는 뭐 필요 없고 character set도 뭐 기본적으로 기본값 거의 다 대부분 기본값을 쓰는 것 같아요. 기본값. check JS는 allow JS 할 때 같이 쓰시는 거고 declaration 이거 만들면 예, 이 옵션을 설정을 하면 지금 false인데 이 옵션을 true로 만들면 DTS 파일이 생겨요. 제가 지난 강좌에 DTS랑 그냥 TS 파일 차이를 알려드렸죠. DTS는 이제 타입들만 적어둔 거. 저희가 lib DOM DTS 파일 봤었잖아요. 그 HTML DOM에 대한 그 타입들 다 적어둔 파일. 그런 것처럼 저희가 프로젝트를 실제 만들 때 저희만의 타입들을 쫙 만들어 놓게 돼요. 기본적으로 뭐 number, string, boolean, object, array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걸로는 다 안 되고 객체 때문에 예, 주로 객체랑 함수 때문에 타입들을 저희가 막 만들어 놓게 되거든요. 객체랑 함수 그 두 개 때문에. 예. 그러면 그 타입들을 TS 파일에다가 같이 적어 놔도 되지만 이런 거 분리하는 게 웬만하면 좋잖아요. 용도가 다르면 분리. 분리를 해야지만 재사용도 되고. 그래서 그럴 때 DTS 파일을 만드는데 DTS 파일 만들고 싶다면 이 declaration 옵션을 true로 만들어 두면 돼요.
뭐 이건 디렉토리, source map 뭐 이런 거고, 그다음에 쭉 내려가 보면 이 ES module interop이라는 걸 보시는데 ES module interop 지금은 근데 제가 이렇게 쭉 설명해 드려도 이거 언제 쓰지 모르시잖아요. 왜냐면 2강이니까. 근데 나중에 이제 타입스크립트 하시면서 뭔가 에러 나는데 검색을 했더니 이 옵션을 써라. 예, 그런 경우가 나와요. 그럴 때 이제 다시 제 2강, 지금 이 강좌를 다시 열어보셔서 제가 이 옵션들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했는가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이걸 써야 되는 이유, 그게 와닿지 않으니까 안 외워지거든요. 나중에 실무 하시다가 예, 다시 강좌 이거 옵션들에 대한 강좌 한번 더 보시면 그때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 ES module interop은 이거 잘못 쓰면 엄청 위험해요. 이거 에러 날 때 보통 예, 이런 경우 import react from react 이거랑 import react from react 똑같네. 아, 얘네들은 똑같고 asterisk as react 이 두 개가 있거든요. 이 두 개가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 완전히 달라요. 이 두 개는 예, 자바스크립트 모듈 시스템에서 엄청나게 큰 차이거든요. 원래는 아래처럼 쓰는 게 공식적으로 맞아요. import asterisk as react from react 이렇게 써야 되는데 예, 이걸 모르고 그냥 이렇게 쓰면 에러가 나거든요. import react from react 이렇게 쓰면 에러가 나요. 이 에러를 없애는 방법 중 하나가 이 ES module interop 이거지만 예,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asterisk as react 이렇게 쓰는 게 맞거든요. 이 차이도 제가 모듈 시스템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예. 그래서 이거 그냥 이렇게 쓰기 싫어서 ES module interop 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매우 위험한 옵션이에요. 그 다음에 뭐 여기 experimental decorators, decorator 쓸 때 이거 쓰시고 이거 emit decorator metadata 뭐 이거 예, 필요한 경우 decorator 쓰시는 경우에 여시면 되고요. help는 명령어 뭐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는데 보통 help 이렇게 command line tool에 치기보다는 공식 문서 이렇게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 예, 이거 원래 한글이 아니라 영어인데 번역해도 이렇게 잘 나오거든요. Incremental 필요 없고 init도 뭐 예. 그 init은 이제 npm init 했던 것처럼 tsc init 하면 tsconfig json 만들어내는 거. 근데 항상 저희가 그냥 직접 이렇게 tsconfig json 만들어도 돼요.
그 다음에 React 쓰시는 분들은 JSX. 이게 타입스크립트가 TS를 JS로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TSX를 JSX로. 예. 이거 JSX도 타입스크립트가 붙으면 TSX가 되거든요. 그래서 예, React 쓰시는 분들 또는 React Native 쓰시는 분들은 이 JSX 옵션 켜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lib, 라이브러리의 줄임말인데 이 lib은 오른쪽에 이렇게 목록들이 쭉 나오죠. 목록들. 여기 목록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것들이 이제 아까 DTS 적어둔 것들이 여기서 불러와져요. 그래서 혹시나 최신 문법 ES5 말고 최신 문법 쓸 때 타입스크립트에서 뭐, 너가 지금 뭔 소리를 하는지 못 알아먹겠다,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럴 때는 만약에 내가 쓰는 문법이 최신 문법이다 그러면 예, 이거를 lib 여기 옵션에다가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lib 해서 나는 예, DOM도 쓰고 ES5도 쓰고 ES 2015도 쓰고 올해 2020이니까 2020도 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뭐 최신 문법을 쓴다 하시면 web worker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예. 진짜 최신 문법은 ES Next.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세분화돼서 나눠져 있어요. core collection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 쓰시면 예, 추가를 하세요. 타겟부터 설명을 해야겠다. 모듈 설명하려면 타겟 설명하고 돌아올게요. 타겟 전에 이 outdir라고 있어서 지금은 예, 저희 여기 폴더 보시면 lecture ts 있는 거 이 경로에 lecture js를 같이 생성을 하죠. 같은 경로에다 생성을 하는데 이 경로를 만약에 다르게 만들고 싶다, 나는 결과물들, js 결과물들을 다른 폴더에다 넣고 싶다 하시면 그때 outdir, 예, out directory 이 옵션을 쓰시는 거고요.